안녕하세요, 아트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제타는 메탈빌드입니다. 이 메탈빌드, 저희가 이번에 빰 통해 가지고 드리기로 했던 그 메탈빌드인데요. 아무래도 제대로 된 거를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한번 저도 확인할 겸, 그리고 영상으로 보여드려서 문제가 없다는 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근데 이 메탈빌드 제타 상당히 괜찮습니다. 물론 오십만 원이라는 엄청난 가격이긴 하지만 제값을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. 재밌는 기믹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. 지금 이렇게 구석구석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는데 이 제품의 큐씨가 괜찮은지 같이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이거는 딱 한 분께 가는 거긴 하지만 여러분께 가는 제타이기 때문입니다. 확실히 저는 이걸 만져보고 이 메탈빌드 제타가 얼마나 잘 나온 제품인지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메탈빌드 제타 그리고 MG 버카 제타, 둘 다 가장 최근에 나온 제타 시리즈죠. 그런데 사람들이 그런 댓글을 달았어요. 메탈빌드 제타보다 버카 제타가 훨씬 더 예쁘다. 그래서 디테일을 좀 살짝 살펴보겠습니다. 이 메탈빌드 제타가 아무래도 키가 조금 더 작습니다. 하지만 디테일적인 부분은 버카 제타도 잘 나왔지만 이 메탈빌드 제타가 너무 잘 나온 거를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. 버카 제타는 물론 제가 도색을 해놓은 그런 제품이긴 하지만 이 메탈빌드 제타의 디테일을 보면 볼륨감이 훨씬 더 뛰어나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확실히 메탈빌드는 메탈빌드입니다. 반다이에서 가장 비싼 고급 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 메탈빌드. 뭐 MG 버카도 잘 나오긴 했지만 뭐 그거를 당연히 뛰어넘는 게 메탈빌드 아니겠습니까? 뒤에 공이 하나 더 붙는 그런 정도의 가격인데 지금 이거 피도 굉장히 많이 붙었을 거예요. 그만큼 인기가 많은 제품이거든요. 이걸 여러분께 드리겠다는 겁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건 하이퍼 메가 런처입니다. 예전에 저희가 버카 제타가 나왔을 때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했던 하이퍼 메가 런처인데요. 그거에서 재질이나 디자인을 좀 더 업데이트하여서 또한 에어브러쉬 도색까지 해서 나온 제품입니다. 이거 빰 통해서 세 분에게 각 백 원씩 해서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것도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. 그리고 빰 통해서 여러가지 마크투, 디오 이런 제품들도 함께 받아가세요. 아, 제타 액션 포즈는 별도로 잡지 않았습니다. 왜냐면은 이거는 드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만 하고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제타 역시 웨이브라이더 변형을 한번 해봐야겠죠. 이 웨이브라이더를 변형하는 걸 찍는 거는 사실 이 제품으로 하기에는 좀 부담이 돼서 간단하게 설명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상당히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딱 요대로만 변형을 하시면은 도색 까지거나 그런 거 없이 아주 잘 가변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웨이브라이더 변형할 때 이 손맛이 예술입니다. 일반 버카 뭐 제타 잘 나왔다 하지만 그런 거 비교가 안 돼요. 이 메탈빌드만이 가지고 있는 웨이브라이더, 요렇게 살짝 변형을 시켜 보았습니다. 저는 이거를 조심스럽게 변형을 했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을 거쳐 가지고 가변을 시켰지만, 여러분들은 제품을 받았을 때 한번 재밌게 가변을 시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아, 정말 재밌는 놈입니다, 진짜. 이제 여러분께 드리기 위해서 바로 포장을 해보겠습니다. 왔던 그대로, 그리고 뭐 하나 분실하지 않게 아주 깔끔하게 포장을 해서 당첨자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거 요대로 지금 아주 예쁘게 잘 놔뒀어요. 그리고 박스도 진짜 예쁩니다. 이렇게 메탈빌드 제타를 보여드렸는데요. 정말 저도 하나 가지고 싶어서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께 이렇게 이 제품을 드리고 또 전 하나 새롭게 구할 예정이거든요. 아무튼 이렇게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. 그리고 빰으로 이 제타 꼭 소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지아트의 아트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많이들 관심 가져주세요.